오늘은 올영세일에 살펴보는 블프에 산 제품들이에요. Glow lip 처돌이는 못 참고 lip을 세 개나 샀어요. wish였던 립포션 카라멜 glaze, Salted Pink로 구매했는데 daily로 잘 바르고 있어요. 볼륨 매트 글로스도 두 컬러 구매했는데 여름 mute인 제 마음을 훔쳐서 두 컬러 모두 포기할 수 없었어요. 이번 세일도 대란 예정일 투크 물크림 블러셔. 이 컬러 보고도 페이지 안 사요? 정말로요? Unbelievable. 네, 맞아요. 저 블러셔에 미쳤어요. Neutral한 핑크 컬러 어떻게 참아요? 난 그런 거 몰라요. 증정 브러쉬는 후들후들한데 크기가 조금 아쉬워요. 왜요? 아티스트 콜라보도 못 참는데 어떡해요? 컬러, 제형 모두 합격이고요. 소프티도 wish였어서 냅다 집어왔어요. 요새 진짜 잘 쓰는 하라예요. 말 그대로 복숭아 진주 이 복숭 핑크빔 존예로워요. 어두운 곳에서 보는 빔 감동 그 자체예요. 사랑해 클리오. 제가 어바웃톤 베이스 좋아해서 신상이길래 구매했는데 아직 친해지는 중이에요. 컬러가 너무 제 피부색이라 살짝 아쉬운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때마다 추가로 쟁이는 필리밀리 퍼프 두 가지 구성이라 필요에 따라 구매하면 좋고 케이스도 있어서 가지고 다니기 너무 좋아요. 외부에서 메이크업 마무리하는 일이 잦아 브러쉬도 사봤어요. Dual 타입인데 뚜껑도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달바 비타라인 좋아해서 구매해봤는데 오늘 하고 자야겠어요. 그럼 안녕!